아, 오늘은요. <clears throat> 아이고, 목이 잠기냐. <clears throat> 오늘은 여기가 이제 여기를 좀 소개하려 하는데요. 여기 어디냐면 여기 마을 공동체 산업으로 이 정원 가꾸기를 해서 어, 입장료를 받고 어, 관광객을 유치하려는 그런 음, 어, 규모의 이 마을인데요. 가, 음, 가서 보면 어, 자금 투자를 좀 하면 음, 괜찮을 것 같은 그런 위치더라고요. 지금 보여지는 이 여기가 이제 공동체 작업 장소고 이쪽으로 올라가면 이제 구절초도 있고 어 이렇게 뭐 꽃도 심어진 예쁜 길도 있고 어 아직은 소소하게 자금 투자를 해놨는데 마을 안에 이렇게 음, 잘 가꿔진 정원집도 있고요. 그, 이걸 그대로 오픈해가지고 예, 사람들이 와서 구경할 수 있도록 그렇게 해놓은 마을입니다. 이날 가서 그 고구마 쪄서 팔기도 하고 동동주도 팔고 음, 전도 부쳐 팔고 어, 또 마을에서 어, 만든 수제 어, 그 뭐니 이 수정과도 있고 그거 뭐냐 그 <laughs> 감식초 식초 식혜 식혜도 있고 음 그렇게 팔더라고요. 막걸리도 팔고. 그래서 저는 이제 술은 안 먹고 운전해야 되니까 술은 안 먹고 어, 부침은 좀 부담스럽고 그래가지고 고구마랑 음료수를 식혜를 사서 먹고 그리고 출발하기 전에 먹었어요. 먹고 이렇게 이렇게 안 가꿔진 데도 많죠. 어, 인삼밭도 있고 돈 투자를 하면 규모가 상당하기 때문에 뭐 괜찮을 것 같더라고요. 마을 정원으로 마을 어, 수입 산업 수입 사업으로 괜찮을 것 같았어요. 뭐 보는 대로 투자를 해야 되겠죠. 이 구절초 축제라서 가서 보니까 여기 이 부분만 구절초가 이렇게 많았어요. 음, 사계절 이렇게 예, 꽃들이 다양하게 있을 것 같은데 코스모스도 있고 이 집도 정원이 예쁘더라고요.
이렇게 백일홍도 있고 천일홍도 있고 그래요. 천일홍이죠, 이거는. 그리고 이렇게 음, 산책로를 제법 잘 만들어 놨어요. <clears throat> 그리고 저는 아까 말씀드린 대로 그 고구마랑 수정과를 먹고 이제 소화도 시킬 겸 산책을 서서히 시작을 했죠. 이날 비가 살짝 내리면서 이게, 이게 식물을 물로 적셔 놓으니까 아주 더 예쁘고, 여기 저기 보이죠? 저렇게 이렇게 예쁘게, 예, 묘도 그냥 그대로 이렇게 갖고 가지고 <laughs> 구경할 수 있는 그런 상품이 된 것 같습니다. 조상도 도와주네요. 음, 이렇게 묘까지도 음, 구경거리가 되고 있습니다. 이, 이 구간 구간 이렇게 <clears throat> 어, 구간 구간 이렇게 예쁜 꽃들을 심어가지고 사철 꽃은 끊어지지 않을 것 같은 그런 구조로 돼 있더라고요. 지금 현재 어수선한 느낌이 들긴 하는데 좀 더 투자를 하면 괜찮을 것 같고요. 그 들어오는 입구에 그 정원을 멋있게 갖고 온 집이 여기 리더인 것 같더라고요. 제 생각상 정보는 없습니다. 그냥 제 생각에 그렇습니다. 그 이름도 그렇게 써 있는 것 같고요. 음, 그래서 꽃 구경도 잘하고 산책도 잘하고 이날 공기도 좋고 그래서 여기, 예, 그렇습니다. 어, 오늘도 좋은 하루 되시고요. 기회 되면 되시면 한번 다녀오십시오. 고맙습니다.